오늘도 거북이들과 따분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 알구. 왜 저래? 요즘 들어 자꾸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요. 저 UVB에 계속 저러네? 어. 오늘은 이제 알구를 빼가지고 좀 활기차게 운동도 시키고 밥도 먹이고 그러려고 합니다. 됐어. 됐나? 알구? 야야, 어디가? 봐봐. 오씨. 뭐, 왜 벌써 물면 안 되는데? <laughs> 아이씨, 운동시키려고 그랬는데, 이게 뭐야? 낚시하는 것 같아. 끊어졌어. 이 새끼 뺏어 먹으려고, 이거. 뺏어, 잠깐만, 야야야, 너 여기 줄 있어, 임마. 잠깐만, <laughs> 줄까지 먹어. 자, 우리 알구가 평소에 이 사육장에서 너무 무기력해요. 그 활동성을 가질 수 있게 먹이로 운동을 시킬 건데 애가 좀 느려가지고요. 느리느리 쫓아오겠죠, 뭐. 그렇지, 그렇지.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. 야, 자, 이렇게 이제 한 바퀴 돌 거예요. 산만하네. 관심이 없다 이제.
네, 이제 뭐 사냥 못해서.
삐졌나?
네.
관심이 없네 진짜.
못해서 삐진 것 같은데.
저러다 이제 먹을 거야. <laughs> 사람이 태구보단 빠르다. 그렇지, 못 먹어. 못 먹어. 운동해야 돼. 야생에서 이거 어떻게 살아남을까 이거? 어? 이런 사냥 실력으로. 오.